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얘기는요, 새로운 기술 용어입니다. 제가 이제 농사 짓는 거를 계속 공개하면서 또 지금 우리가 현장에 기술이 있으면서 아직 그 기술 안 된, 그리고 일원화 안 된, 그리고 용어가 안 나와 있는 것들을 용어를 만들면서 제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것들을 이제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얘기는요, 작물 파종입니다. 자, 씨앗이라든가 모종을 어떻게 파종하는 경작으로서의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새로운 농업기술, 농업용어입니다. 자, 씨앗이나 모종을 파종하는 경작 방법을 좀 분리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저희 생각인데요. 자, 우리가 이제 보통 제일 많이 하는 전면 바깥에서 비닐 피복이나 잡초 매트에서 토양 노출 상태에서 씨앗이나 모종을 바깥에서 파종하는 이거를 2그룹을 하자. 우리가 이제 전 세계 우리나라 농업의 뭐 99% 할 정도로 이 정도 이 방법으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최근에 보면 전업농이 많이 확산되고 있는 무기온 상태에서 비닐 피복이 아니면 잡초 매트 아니면 잡초 토양이 노출된 상태에서 씨앗이나 모종을 그 부분만 파서 파종하는, 그러니까 무기온 상태인데, 죄송합니다. 씨앗이나 모종을 그 부분을 파서 심는 거, 이거를 3그룹을 하자. 그 다음에 무기온입니다만은 여기에서 유기물 멀칭해서 씨앗이나 모종을 그 부분을 파서 파종하는 이거를 4그룹을 하자. 그러니까 3그룹과 4그룹은 차이가 크죠. 같은 부분 경우입니다만은 여기서 이제 비닐 피복이나 잡초 매트냐 아니면 유기물 멀칭이냐 이런 차이가 크거든요. 그러니까 토양의 이런 그 자생력이나 이런 것들이 또 차이가 나고 토양을 다루는 방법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무기온 상태 유기물 멀칭은 4그룹과 5그룹이 같은 것 같습니다만 여기 씨앗 모종을 무기온 상태 그대로 파종하는 겁니다. 직파 방법이죠. 제가 바로 전편에 소개했습니다. 이거를 5그룹이라 하자. 그러니까 2그룹과 3그룹과 4그룹과 5그룹이 전혀 다른 우리가 작물 파종 방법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더 세분화할 수는 있습니다. 뭐 20가지, 100가지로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너무 방대하니까 최소한도 이 정도는 나누자. 그 다음에 1그룹은 뭐냐면 최근에 가공토에서 양액 재배하는 이거를 인공농이죠. 그래서 이걸 1그룹을 하고요. 제일 문제되는 게 뭐냐 그러면 2그룹 같은 경우는 뭐 누구나 다 아시겠지만 3그룹과 4그룹과 5그룹입니다. 보통 무기온 합니다. 경작 그렇게 파종한다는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3그룹과 4그룹과 5그룹은 나눠져 있거든요. 이게 전달이 안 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초보자 같은 경우는 아니면 이런 정보를 보고 이제 시작하시고 얘기하시고 많은 농업 정보들을 보면 오르고 이건 정확하게 오류거든요. 어떤 분들이 5그룹, 뭡니까? 5무 농사한다, 6무 농사, 8무 농사. 그러면 이제 무기온이라 합니다. 그러면 어느 무기온인지 모르거든요. 3그룹인지 4그룹, 5그룹인지 전혀 다른데 이런 것들이 조금 구분했으면 좋겠다. 정확 전달됐으면 좋겠다. 농업 발전을 위해서 어쨌든 이런 것들이 이제라도 오린 부분은 새로 뭐랄까요? 바로 잡아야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지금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게 뭐냐? 농업은 임팩트 해야 된다. 16절제 하나의 모든 것 어떻습니까? 어느 시기에 파종하고 비료 몇 킬로, 뭐 씨앗 언제, 병해충 몇 회 어떤 약을 뿌리고 이런 쪽으로만 가려고 그러거든요. 임팩트 하는 쪽으로. 근데 우리가 이제 작물 하나만 해도 키우는 방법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이것들 분류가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아쉽다. 그래서 이런 기술적인 부분을 좀 나누자 하는 게 저희 생각이고 계속 그래서 공개하고 있는데요. 자, 이 그룹 전면경원 파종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부분경원 파종과 전면경원은 전혀 다른 거거든요. 여기 3그룹도 마찬가지 무기온 상태입니다만 어쨌든 땅을 파서 부분만 해서 파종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4그룹도 무기온입니다만은 여기서 유기물 멀칭해서 부분에서 파종하는 거. 그러니까 3그룹과 4그룹은 전혀 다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5그룹 무기온에서 유기물 멀칭 씨앗을 직파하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4그룹과 5그룹과 그리고 3그룹은 차이가 크다는 거. 그러니까 이거를 많은 분들이 정확하게 전달 못하고 있고, 그러니까 많은 오류가 발생하고 있거든요. 이런 거를 배우고 가신 분들이 얘기하는 것도 틀리고 잘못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걸 받아들여서 현장에서 잘못 이제 적용하고 있는 그런 실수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좀 아쉽다. 그래서 다시 소개하는데요. 제가 이제 앞서도 이제 몇 번 했습니다만은, 그러나 바로 전편에 또 얘기해 보니까 어떻습니까? 제가 5그룹 무기온 소개하는데 그 댓글이 제가 그때 두 개를 삭제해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쉽게도 이제 뭐 논쟁할 필요도 없고, 그래서 오늘 또 이걸 또 얘기 꺼내게 되는데요. 자, 이 그룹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토양을 살리는 개념이 아니지 않습니까? 바깥에 하다 보니까요. 그래서 자생력이 뭐 미생물 동생 환경이 파괴되니까요. 그 다음에 3그룹은 무기온이니까 어쨌든 좋은 방향입니다만은, 그러나 어떤 비닐이라든가 뭐 잡초 메타 아니면 노출되다 보니까 이제 토양이 좋아지는 개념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쓰는 비료는 어떻습니까? 작물을 키우기 위한 작물용 비료를 쓴다는 것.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떻습니까? 무기온 상태에서 유기물 멀칭하다 토양이 자생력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복원한 농사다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5그룹도 마찬가지고요. 이거를 저는 이제 구분시키면서 쓰자. 그리고 전달할 때 글 쓸 때나 정보로서 이게 왜냐하면 비료 사용이라든가 아니면 비료 종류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을 조금 구분시켰으면 좋겠다 해서 오늘 소개해 드려 봅니다. 자, 오늘 내용이 불편했으면 이해를 부탁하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